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임영웅은 동원 얘기는 그만하고 라고 밝혔다. 정동원 때문에 답답한 임영웅, 그게 사실인가요? 광고 계약 때문에 불화했던 두 사람 사이 사실은? 최근 진행된 인터뷰에서 임영웅은 그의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해 밝혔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탑6 멤버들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멤버들은 모두 개인 일정으로 바쁘지만 2주에 한 번씩 만나 밥도 같이 먹고 이야기도 나눕니다. 임영웅은 탑6 멤버들의 관계가 가족 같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전화할 때마다 탑6 멤버들을 언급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특히 임씨는 그의 어머니가 전화할 때마다 요즘 동원이랑 밥 먹었어, 동원이 요즘 바빠, 동원 키가 많이 컸나 등의 질문을 자주 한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정동원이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고 집에서 자가격리 중인 것을 알게 된 임씨의 어머니는 곧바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동원의 근황을 물었습니다. 임씨는 가끔 동원에게 질투를 느낀다고 농담을 했습니다. 임영웅은 제가 어머니께 동원이 엄마의 친아들이냐고 농담했다. 뜻밖에도 내 어머니는 동원이 친아들 이상이라고 하셨다며 어머니와 정동원의 친밀한 관계를 유머러스하게 전했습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왜 정동원을 그렇게 사랑했을까? 임씨는 미스터트롯 경연 때부터 어머니가 동원이를 좋아하셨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임 할머니와 어머니의 생신을 맞아 정동은 선물도 사고 축하 전화도 건넸습니다. 연휴가 되면 바쁜 와중에도 정동원은 임영웅의 가족을 돌보는 일을 잊지 않았습니다. 정동원은 실력파 가수일 뿐만 아니라 성격도 좋은 사람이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